자, 안녕하세요. 이편한코인입니다. 아, 오랜만에 방향이 나왔죠. 장기적인 하락 트렌드에서 이제 상승 전환으로 가는 신호탄. 물론 다시 내려올 수도 있지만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일단 장기적으로 하락 트렌드 라인에서 장기적으로 하락 트렌드 라인을 못 깨고 나왔죠. 그게 몇 번이나 있었냐면 여기 한 번 처음 시작해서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 시도를 했어요. 원래 요즘 바-, 요즘 보면은 한 네 번째 같은 경우에 못 뚫으면은 바로 하락하는 그림이, 하락하는 트렌드가 많이 나왔는데, 그래서 저도 어제 여기 한 시였나? 아, 여섯 시부터 한 시, 뭐 세 시 뭐 기다렸는데 뚫는 듯 마는 듯 이게 휩쏜지 아닌지 모르겠었는데 오늘 아침에 자고 있을 때 다행히 뚫어버렸다. 지금 일단 단기로는 전체적인 추세는 하락 추세지만 단기적으로는 상승하는 bull flag 만들고 요 정도까지 가는 그림이 나와 있어요. 여기까지 매물대도 없고, 매물대도 보면은 한 시간봉으로 보면은 저는 사-, 상승을 조금 더 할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. 한 여기서, 여기서부터 보더라도 매물대 라인은 여-, 이 구간이죠. 그래서 이 구간은 지금 삼만 이천팔백 구간. 이건 어느 라-, 어느 라인이냐면은 전 고점, 전 고점 이은 이, 하-, 이 하락 트렌드 라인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또 저항이 올 수밖에 없어요. 지금 흐름은 좋은데 이게 하락하는 게 아니에요. 지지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지지하면서 여기서 되돌리지만 않으면 여기가 이제 이 라인, 이 라인은 지지 라인이 되는 거고, 그죠? 되돌리지만 않으면 여기서 bull flag를 만들 거라 생각하고 있거든요. 이 구간. 이 구간에서 조정 주고 이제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. 저는 이 구간까지 좀 높은 확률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함-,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리고 존버는 하는 시기가 아니에요. 존버하는 시기가 아니에요. 하락장에서는 내 풀시들 들어가는 게 아니고 지금 이게 상승이라 보일지 몰라도 전체적인 이-, 크게 원래 추세를 크게 봐야 되거든요. 크게 보면은 전 고점, 거-, 고점에서 내려와서 지금 하락으로 내려가는 하락 추세죠. 그죠? 풀시드로 하는 게 아니에요. 풀시드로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, 있으신데 풀시드로 하는 게 아니에요. 지금은 전 장기적인 횡보라 생각하거든요. 이 최고점과 최고점 두 개를 이은 이 라인까지 이 장기적인 횡보를 할 수도 있거든요. 여기서 한 여기 팔월, 구월까지는 횡보를 할 수도 있어요. 이, 이 라인 안에서. 여기서는 상승이다 하락이다 뭐 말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거든요.
일단 단기적으로 좋은 호재는 호재? 호재라기보다는 좋은 이제 그림이 나왔죠. 긴 하락 트렌드 라인을 깬 거예요. 거래량을 올리면서 지금 내리고 있지만은 다시 올릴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제 그레이스케일 뭐 찌라시가 돌았죠. 자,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 lockup 해제. 그레이스케일은 기관 투자자 및 전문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는 투자 신탁 상품을 판매하는 기업입니다. 투자 신탁 상품이에요. 비트코인 투자 신탁인 지비티씨를 발행하고 지비티씨를 판매 및 투자자를 받고 있습니다. 등등등. 지비티씨를 소유하게 되면 의무적으로 육 개월 동안 lock-up을 통해 의무적으로 보유하게 되며 매도를 할 수 없는 lockup 해제되는 물량은 이 차 시장을 통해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합니다. 칠월 십팔일부터 물량이 팔월 십팔일까지 어마어마하죠. 칠월 십팔일 만 육천이백사십 개를 시작으로 엄청 많은 이제 비티씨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데, 그레이스케일 들어가 보니까 여기서 상환이 뭐 그 상환이 승인되지 않았다 나와 있거든요. 그리고 이게 비티씨를 파는 게 아니라 이 그레이스케일이 만든 지비티씨, 그러니까 여기서 만든 투자 신탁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권한이에요. 이게 비티씨를 판매할, 비트코인을 판매한다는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래서 비티씨 영향에는, 어, 가격의 영향에는 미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. 가격 영향에. 어쨌든 우리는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 하락 트렌드 라인을 깼다는 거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횡보를 한다 치고, 횡보한다 치고 여기서 조정 주다가 여기서 올려주다가 이 라인, 이 트렌드 라인 있죠? 깨면서 삼십, 한 사 점 오 케이, 삼십오 케이 이 정도만 가면은 진짜 분위기 마-, 완전 바뀔 수 있거든요. 이때 그럼 미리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. 이때 이때는 알, 알트들도 상당히 올라, 올라갈 거라 생각을 하고, 지금 보면은 이, 이 박스권 횡보장에서 하락에 있죠. 지금 아래에 지금 지지부진한 게 있잖아요. 비트코인이 위에서 여기서 놀아준다면, 위에서 횡보해준다면은 상당히 진짜 분위기 완전 반전될 수 있어요. 지금 다 숏 보는 세력밖에 없죠. 다들 아마 숏 보고 있을 거예요. 근데 이 구간 가면은 또 롱밖에 볼 수가 없어요. 이 구간에서는 최대한 숏으로 먹어야 하는 자리, 내려가니까 여기까지 올라오면 롱으로 먹어야, 먹어야 하는 자리예요.
한 번 더 쏠 것 같아요. 이 구간이 또 전고점에 대한 한 영 점 오 구간 정도 될 건데, 음, 영 점 오 구간 정도. 단기적으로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. 오늘 요즘 주말에 괜찮죠? 주말 오늘 최소한 오늘까지는 괜찮지 않을까. 뭐 흐름이 나와, 나와봐야겠지만은 삼십삼 케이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